당신이 믿었던 페이크는 앞으로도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저 서처K가 필요한 순간 전 언제든 다시 여러분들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서처K 김지훈입니다. 네, 지난 작년 가을부터 시작해서 당신이 믿었던 페이크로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요. 일단은 시즌2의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오늘까지 총 10회간 여러분들을 찾아뵀는데 이 10번의 방송으로 뭔가 이 페이크 뉴스를 다 없애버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뵈서 우리 저 서처K가 여러 가지 페이크 뉴스들을 가려내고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또 전달해 줄 수 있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언제든 서처K가 필요할 때는 제 이름을 크게 불러주시면 MBC에 가서 게시판에 글도 남겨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 조만간 빠른 시일 내로 여러분들에게 이 페이크 뉴스를 낱낱이 파헤치는 서처K의 모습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는 또 서처K의 모습과 또 연기자로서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당신이 믿었던 페이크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즌으로 다시 찾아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